위장을 망가뜨리는 나쁜 습관, 당신은 몇 개나 하고 있나요? 안녕하세요. 앤드류김입니다. 위장은 우리 몸의 건강을 결정하는 중요한 장기입니다. 음식을 소화하고 영양분을 흡수하며 면역력을 강화하고 독소를 배출하는 등 다양한 역할을 수행합니다. 하지만 우리는 무심코 위장에 해로운 습관을 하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이런 습관들은 위장의 기능을 저하시키고 위염, 위궤양, 위암 등의 질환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위장을 망가뜨리는 나쁜 습관은 무엇이 있고 어떻게 개선할 수 있을까요? 이번 시간에서는 위장 건강에 악영향을 주는 5가지 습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자, 시작해볼까요? 1. 식사 도중이나 직후에 물을 마시는 습관. 식사 도중이나 직후에 물을 마시는 것은 위장 건강에 좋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물은 위액을 희석시켜 음식물의 소화를 방해하기 때문입니다. 위액은 강산성으로 세균을 죽이고 단백질을 분해하고 음식물을 고체에서 액체로 변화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하지만 물을 너무 많이 마시면 위액의 산도가 낮아지고 위액의 양이 적어져서 위액의 기능이 저하됩니다. 이로 인해 음식물이 제대로 소화되지 않고 장으로 넘어가게 되면 장에 찌꺼기가 쌓이고 독소가 생성되고 장운동이 방해됩니다. 따라서 식사 도중이나 직후에 물을 마시는 습관은 피하고 식사 전이나 식사 후 30분 이후에 적당량의 물을 마시는 것이 좋습니다. 2. 디저트를 많이 먹는 습관. 디저트를 많이 먹는 것은 당연히 위장 건강에 좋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디저트는 당분이 많이 들어있는 음식이기 때문입니다. 당분은 위장에서 빠르게 흡수되어 혈당을 급격히 상승시키고 인슐린 분비를 촉진합니다. 이로 인해 혈당이 떨어지고 다시 당이 먹고 싶은 욕구가 생기고 이를 반복하면서 당뇨병이나 비만의 원인이 됩니다. 또한 당분은 장내 유익균의 성장을 억제하고 유해균의 증식을 촉진하여 장내 미생물 균형을 깨뜨립니다. 이로 인해 장염이나 변비 등의 장 질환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디저트를 많이 먹는 습관은 피하고 식사 후에는 과일이나 견과류 등 건강한 간식을 적당량만 먹는 것이 좋습니다. 3. 식사 후에 커피를 마시는 습관. 식사 후에 커피를 마시는 것은 위장 건강에 좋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커피는 카페인이라는 자극성 물질이 들어있는 음료이기 때문입니다. 카페인은 위장을 자극하여 위액의 분비를 증가시키고 위액의 역류를 유발합니다. 이로 인해 위점막이 손상되고 위염이나 위궤양 등의 위질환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또한 커피는 당분이나 우유 등이 첨가된 경우가 많은데 이들은 앞서 설명한 대로 위장 건강에 해로운 영향을 미칩니다. 따라서 식사 후에 커피를 마시는 습관은 피하고 식사 전이나 식사 후 1시간 이후에 아메리카노나 녹차 등을 적당량만 마시는 것이 좋습니다. 4. 취침 전에 야식을 먹는 습관. 취침 전에 야식을 먹는 것은 위장 건강에 좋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취침 전에 먹은 음식은 제대로 소화되지 않고 위장에 오래 머무르게 되기 때문입니다. 취침 시에는 위장의 운동이 느려지고 위액의 분비가 줄어들어 음식물이 위장에서 잘 이동하지 않습니다.
이로 인해 음식물이 발효되고 부패되고 위액이 역류하게 됩니다. 이로 인해 위점막이 손상되고 위염이나 위궤양 등의 위질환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또한 취침 전에 먹은 음식은 에너지로 소모되지 않고 지방으로 축적되어 비만이나 당뇨병 등의 대사 질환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취침 전에 야식을 먹는 습관은 피하고 저녁 식사 후에는 3시간 이상의 공복 시간을 두는 것이 좋습니다. 5. 라면이나 인스턴트 음식을 자주 먹는 습관. 라면이나 인스턴트 음식을 자주 먹는 것은 위장 건강에 좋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라면이나 인스턴트 음식은 나트륨이나 인공 첨가물이 많이 들어있는 음식이기 때문입니다. 나트륨은 혈압을 상승시키고 수분을 잡아주는 역할을 합니다. 하지만 나트륨이 과다하게 섭취되면 고혈압이나 심장질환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또한 인공 첨가물은 위장을 자극하고 알레르기 반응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이로 인해 위점막이 손상되고 위염이나 위궤양 등의 위질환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또한 라면이나 인스턴트 음식은 영양가가 낮고 섬유질이 부족하여 장내 흡수가 느려지고 변비가 생길 수 있습니다. 따라서 라면이나 인스턴트 음식을 자주 먹는 습관은 피하고 신선하고 자연스러운 음식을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위장은 우리 몸의 건강을 결정하는 중요한 장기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무심코 위장에 해로운 습관을 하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이런 습관들을 개선하고 위장에 좋은 음식과 생활 습관을 갖는다면 위장 건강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위장 건강은 전체 건강에도 영향을 미치므로 위장 건강을 챙기는 것은 우리의 삶의 질을 높이는 것입니다. 위장 건강을 위해 오늘부터 나쁜 습관을 고치고 좋은 습관을 만들어 보세요. 감사합니다.